Buongiorno amici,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 오늘은 제가 이탈리아 로마에서 먹어봤던 것 중에서 굉장히 유명한 맛집 가브리엘 본치에서 먹었던 음식 중 하나를 조금 바꿔서 해볼게요. 제가 로마 편을 보시면 본치에서 이렇게 텔리아 피자를 먹으면서 튀김을 같이 먹었는데, 본치가 최초로 개발했다고 하는 까르보나라 튀김이 있어요. 까르보나라 튀김 같은 경우는 넷플릭스에서 보니까 실제로 파스타를 만든 후에 식혀서 만드는 방식으로 하더라고요. 근데 굳이 뭐 그렇게 할까 해서 조금 변형해서 해보려고 해요. 마침 냉장고 속에 이렇게 제가 파스타 먹고 남은 이런 남은 파스타 냉장고에 보관 중인 게 있는데, 요걸 그냥 응용해서 쉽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할게요. 베이컨은 어, 좀만 볶아 쓸게요. 요것도 한번 기름을 뺀 건데 조금만 더 빼서 만들어 볼 거예요. 그리고 요거 볶는 동안에 계란은 우선 요거는 노란자만 쓸 거예요. 노른자만. 자, 옆에서 하면서 기름 좀 뺄게요. 바싹 볶아줄게요. 바싹. 이렇게 준비했어요. 사실 본치는 어, 이거를 관찰레로 했어요. 까르보나라 완전 정통 까르보나라 식으로 이탈리아 방식으로 했는데, 사실 관찰레가 구하기도 쉽지 않을 뿐만 아니라 관찰레가 한국 사람 입맛에 그렇게 맛있냐고 하면 조금 question이에요. 음, 그래서 베이컨을 쓰시는 거를 권장합니다. 자, 이만큼 볶아줬어요. 이렇게 기름을 좀 더 빼주면 좋을 것 같아요. 끝났어. 준비재료 끝! 베이컨을 넣고 냉장고에 있는 면 넣고요. 잘라는 게 오히려 만들기 더 쉬울 것 같아요. 잘라볼까? 더? 노른자를 써서 이렇게. 까르보나라가 까르보네에서 왔죠. 후추가 되게 많이 들어가는 게 정석이죠. 후추 삼 그램, 페코리노 삼십 그램. 뭐 넣고 안 넣고는 자유인데 저는 그라나 파다노 가루를 좀 집어넣을게요. 까르보나라를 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그 크림을 쓰지 않은 이탈리아식 까르보나라 할 때는 팬 위에서 너무 불을 세게 해서 하다 보면 금방 굳어지고 이상해져요. 이렇게 거의 버무리듯이 나가거든요. 되게 약한 불로 해서. 이것도 사실상 이렇게 해도 어차피 한 번 더 튀길 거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해보니까 잘라서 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이 정도 농도 뭉칠 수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뭉쳐질 정도 농도가 되면 된 거예요. 계란물 좀 준비할게요. 자, 소금이 좀 필요해요. 소금. 계란 하나당 한 꼬집 정도면 돼요. 세 꼬집.
이렇게 뭉쳐가지고 계란물을 돌돌돌 묻혀가지고 빵가루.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탈리아 빵가루가 굉장히 고운 빵가루를 쓰거든요. 조금 다르긴 한데 말씀드렸듯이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게 조금은 달라요. 이렇게 마카로니 튀김이라고 또 있거든요. 이 나폴리에 가면 굉장히 많이 팔고 있는, 길거리에서 많이 먹고 있는 게 있는데 그거랑은 조금 달라요. 그거는 베사멜 소스로 해가지고 만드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맛이 연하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맛이 없어요. 됐습니다. 한번 튀겨볼게요. 우와! 너무 높아 온도가. 오케이. 아, 너무 기름을 아꼈나 보다. 약간 기울일게요. 까르보나라 튀김이 완성했습니다. 한번 먹어봐야겠죠? 와, 이거 맛이 없으면 되게 이상하겠지. 음, 솔직하게 진짜 미안하지만 본치보다 백 배 낫다. <laughs> 치즈, 페코리노와 그라나파다노의 풍미, 그 다음에 베이컨의 이 고소함. 진짜 내가 먹어봤잖아. 본치보다 훨씬 맛있어. 맛있네. 팔아야겠다. 자, 오늘 이렇게 까르보나라 튀김을 해봤는데요. 지금 반응을 저기 봤는데 맛있다와 약간 좀 치즈가 많이 들어 간간하다는 이런 좀 의견이 있었어요. 요거는 글쎄요, 이탈리아를 좀 가서 그런 걸 드셔봤던 분은 이야, 이거 진짜 이거는 현지에서 먹은 거 맛있다라고 하실 수 있고, 음, 이런 음식에 익숙치 않은 분들은 음? 맛은 있는데 조금 이런 분들 계셨어요. 자, 그래도 여러분들 너무 간단하잖아요. 집에서 파스타 해 먹고 남아도는 면이 굴러다니고 있다. 있는 재료로 너무 간단히 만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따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 만들어 보시면 내가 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다른 음식으로 만나뵐게요. 감사합니다.